승리의 그날까지 열심히 뛰라는 의미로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화이팅! 화이팅!
위촉장 송선규 귀하를 제22대 국회의원선거 선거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위촉함. 2024년 3월 17일 국민의힘 보령시 서천군 국회의원 후보 장동혁. 다음 노박래 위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 오세옥 위원장님. 위촉장 강신두 이하 담긴 내용 같습니다.
과거에 잘못된 정책을 이제 겨우 바로 잡아가고 바로 세워가고 하는 이런 시기에 우리가 이번에 잘못 선택하게 되면은 다시 과거로 돌아가게 되면은 우리가 잘못된 과거 정책을 답습하게 되게 되면 여러분이나 제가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clears throat> 선거에 내가 후보자다 하는 생각으로, 각자 내가 후보자다는 생각으로 이게 열심히 해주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가고 가슴 뜨겁습니다. 대한민국 잘 나가야 되고 지금 우리 서천 보령 대의 대변자 장 의원님과 그리고 당 대표자로는 한동훈 원내대표 위원장 그리고 원희룡 이런 분들 난 요즘 그런 얘기합니다. 트리오 세 분이 실력 있고 대한민국의 장래를 바꿔갈 그런 자산이 우리 당에 있다. 우리 이런 때 서천에서 우리 장 의원님 힘을 푹 실어서 간다면 우리 서천, 보령 다 충남까지 큰 이력을 새로 쓸 것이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 그렇죠? 네. 박수 한번 치고.
그러고 나서 제가 원내 대변인 되고 나서 가장 많이 들은 말씀은
잘생겼다.
<laughs> 고맙습니다. 원내 대변인 되고 나서 자주 못 오기 때문에 그때 들었던 말씀은 장의원 저 텔레비나 트리아 얼굴 보내 뭐 이 말씀이었어요. 이제 제가 여당인 국민의힘 사무총장으로 공천과 총선 총괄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요즘 원내 대변인 할 때보다 더 자주 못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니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씀은 지금 바쁠 텐데 어떻게 내려왔디야?
저는 충청도 사람이라 그 말씀의 뜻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서천 보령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해달라는 기대의 마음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얼굴 자주 못 보고 손잡지 못해서 서운한 마음이 있지만 이제는 그 서운함을 넘어서 서천의 발전을 위해서 큰 정치를 해달라는 그 마음이 담겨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3주 된 정치 신인이 30년 된 정치인을 이기는 기적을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라고 호소드렸고 서천 국민들께서 저에게 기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기적을 힘입어서 초선이 되자마자 원내 대변인으로, 그리고 대한민국 정당사회 없이 0.5선의 여당 사무총장으로 지금 총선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뽑아주신 우리 서천 국민들의 힘이고, 지역에 자주 오지 못하지만 지역 발전을 위해서 중앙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역량을 펼치고 그 모든 것을 지역 발전에 쏟아부으라는 그 격려의 마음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는 서천의 미래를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인구가 줄고 경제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다시 살리려면 정책 하나 둘 가지고 될 것이 아닙니다. 정말 큰 정치인이 나와서 큰 틀을 바꾸지 않으면 서천이 소멸해 가는 것을 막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중요한 선거입니다. 운동권 세력 몰아낸다고 했더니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까지 부정하는 그런 세력들까지, 종북 세력까지 국회에 들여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대한민국 국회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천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정치가 내 평생의 한을 푸는 그 자리가 아니라 서천 국민들의 서천 발전에 대한 여망과 한을 풀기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국민들의 한을 풀기 위해서 나를 불사르고 나를 희생시키겠다는 사람이 가야 하는 자리입니다.
벌써!